동부 섕크 삼과 돈키호테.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위에서 당신을 관리자로 정한 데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단테.
야! 마무리! 어? 어?
밖에서 막고 있는 꼴을 보니 그다지 유쾌하진 않군. 관리자, 수감자를 무방비하게 만들지 마십시오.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하, 가망이 없군. 알고 계시겠지만 제 도움은 없을 겁니다. 이건 녹음된 목소리일 뿐일 테니까. 일단 후퇴하고 머리를 굴리든 하, 스스로 생각하십시오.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야! 마무리! 관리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이 기회에 평소 지휘 실력을 확인해보죠, 단테. 하던 대로 해보십시오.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야! 마무리! 관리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위에서 당신을 관리자로 정한 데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단테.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야! 마무리! 야! 마무리!
위에서 당신을 관리자로 정한 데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단테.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차! 달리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이 기회에 평소 지휘 실력을 확인해보죠, 단테. 하던 대로 해보십시오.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야! 마무리! 야! 마무리!
음, 간당간당 목숨줄만 붙어있군. 곧 끝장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수감자들로 효율적인 마무리를 명령하시는지.
조여목구를 달궈볼까? 본인의 승리일세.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단테. 적합한 조치였습니다.
돈이 더 들긴 해도 긴급으로 하길 잘했지 않은가? <laughs> 아, 아하하, 아니야, 넣어두게. 정말 두 배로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가? 그런 건 정의롭지 않지.